이천이십오 년 가을, 대한민국은 물론 거대한 중국 대륙이 한 소녀의 이름 아래 완전히 마비되는 전대미문의 사건이 발생했다. 그 이름은 바로 빈예서. 케이비에스 뉴스에서 그녀의 이름이 스치듯 언급된 그 순간 이미 보이지 않는 거대한 파도는 국경을 넘어 대륙을 집어삼키고 있었다. 단순한 검색어 급상승이 아니었다. 이것은 문화적 신드롬, 국경과 언어의 장벽을 소리 하나로 무너뜨린 빈예서 바이러스의 창궐이었다. 모든 전설의 시작은 미미했다. 중국의 한 유명 음악 크리에이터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짧은 영상을 올린 것이 모든 것의 시작이었다. 영상 속에서 그는 한국의 한 소녀가 부르는 노래를 듣고 있었고 그의 표정은 경이로움과 충격, 그리고 말로는 형언할 수 없는 감동으로 일그러져 있었다. 그가 이어폰을 통해 듣고 있던 목소리의 주인공, 바로 빈예서였다. 그 영상은 단순한 리액션 비디오가 아니었다. 그것은 십사억 인구의 심장에 불을 지른 도화선이었다. 영상은 업로드된 지 불과 몇 시간 만에 수백만, 수천만 뷰를 돌파하며 웨이보, 도우인 등 중국의 모든 소셜미디어를 초토화시켰다. 이 소녀의 목소리는 신이 내린 선물이다. 나이를 의심하게 하는 저 깊이와 감성은 무엇인가? 가사를 몰라도 눈물이 흐른다. 내 영혼이 그녀의 목소리에 반응하고 있다. 과 같은 댓글이 쓰나미처럼 밀려왔다. 상황은 걷잡을 수 없이 번져나갔다. 중국의 네티즌들은 자발적으로 빈예서 탐사대를 결성, 그녀가 한국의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불렀던 모든 영상을 찾아내 번역하고 공유하기 시작했다. 그 결과 중국의 주요 에스엔에스는 몇 시간 동안 빈예서, 빈예서 라는 이름으로 도배되었고 관련 영상 클립들이 동시다발적으로 폭증하며 일부 플랫폼의 서버가 일시적으로 불안정해지는 기현상까지 발생했다. 현지 언론들은 이를 에스엔에스 마비 사태라 명명했다. 이른바 빈예서 바이러스가 대륙 전역에 퍼져나간 순간이었다. 이 폭발적인 현상은 곧장 한국으로 역수입되었다. 케이비에스 뉴스에서 빈예서를 대서특필했다. 중국 유력 일간지 일면에 대서특필되었다. 하룻밤 사이 중국 팬클럽 회원수가 백만 명을 돌파했다 등 확인되지 않은 과감한 표현들이 온라인 커뮤니티를 떠돌았다. 물론 일부 표현은 사실보다 과장된 것이었다. 케이비에스 뉴스에서 공식 보도를 한 것이 아니라 한 코너에서 스치듯 언급된 것이 와전되었을 가능성이 컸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본질이다. 소문을 뛰어넘는 진실은 더욱 경이로웠다. 확인된 사실만으로도 이미 전설의 반열에 오르기에 충분했다. 중국 최대 음악 플랫폼의 한국 음악 차트에서 빈예서의 경연곡들이 역주행을 시작했으며 관련 해시태그의 누적 조회수는 단 하루 만에 수십억 회를 돌파했다.
이 전대미문의 데이터 폭발은 한국의 검색 트래픽을 강타했다. 다음 날 아침, 국내 모든 포털 사이트의 실시간 검색어 순위는 빈예서라는 이름으로 완벽하게 통일되었다. 대한민국은 뒤늦게 국경 너머에서 벌어진 거대한 폭풍의 실체를 목격하고 경악을 금치 못했다. 검색창은 늘 뒤늦게 반응하지만 한번 움직이면 멈추지 않는 거대한 궤적을 그리기 시작했다. 업계는 질문을 던졌다. 무엇이 사람들을 이토록 격렬하게 움직였나? 케이팝 아이돌의 화려한 퍼포먼스도 거대 자본이 투입된 프로모션도 아니었다. 정답은 가장 원초적인 곳에 있었다. 바로 목소리와 감정이었다. 빈예서의 목소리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한 인간이 평생 겪을 희로애락의 서사가 담겨 있었다. 어린 나이라고는 믿기지 않는 깊이, 한 서린 감정을 토해내면서도 결코 과장하지 않는 절제미, 그리고 한음 한음의 영혼을 실어보내는 진정성. 이것이 바로 언어의 장벽을 무의미하게 만든 그녀의 절대적인 무기였다. 중국어 자막 위로 한국어 소리가 흘러가도 그 안에 담긴 정서는 한치의 손실도 없이 그대로 전달되었다. 슬픔, 그리움, 회한, 그리고 희망으로 이어지는 감정의 파노라마는 국경을 넘어 모든 이의 가슴 속에서 똑같이 작동했다. 현지 커버 가수가 어설픈 발음으로 그녀의 노래를 따라해도 영상이 퍼져나갔던 이유는 그들이 멜로디와 가사를 복제한 것이 아니라 그녀가 원곡에 담아놓은 영혼의 울림을 흉내내고 싶었기 때문이다. 음악이 가장 완벽하게 작동할 때 나타나는 전형적인 경로, 감정의 전염이었다. 갑작스러운 바이러스의 창궐에 소속사는 그야말로 초비상사태에 돌입했다. 이것은 소음으로 소모하기엔 너무나도 거대한 기회였다. 저작권 이슈가 발생하지 않도록 원저작물 표기 가이드라인을 현지 플랫폼에 긴급히 전달하고 공식 계정의 영상에 중국어와 영어 자막을 추가하는 작업에 착수했다. 흥미로운 것은 이 모든 현상의 배후에 스트리밍 알고리즘이 있었다는 점이다. 해외 계정 몇 곳이 빈예서의 무대를 소개하고 이 클립들이 짧은 시간 내에 압도적인 완주율을 기록하자 알고리즘은 그녀를 거대한 잠재력을 가진 아티스트로 인식했다. 이후 비슷한 취향을 가진 수억 명의 사용자들에게 그녀의 영상을 동시다발적으로 추천하기 시작했다. 데이터가 그녀의 천재성을 증명하고 알고리즘이 그 증명을 전 세계로 퍼뜨린 것이다. 매력적인 목소리는 그 어떤 정교한 설명보다 빠르다는 것을 디지털 시대의 신, 신, 인 알고리즘이 직접 보여준 셈이다. 이번 사태는 단순한 한 가수의 성공을 넘어 K트로트의 세계화라는 거대한 담론에 다시 불을 붙였다. K-팝의 성공이 화려한 퍼포먼스와 정교한 프로덕션의 승리였다면 K트로트의 확장은 가장 본질적인 무기, 즉 목소리와 이야기의 확장이 될 것임을 빈예서가 증명했다.
그녀가 보여준 것은 정형화된 장르 문법이 아니라 장르의 가장 깊은 곳에 있는 인간미와 서사였다. 이 무기는 국적과 인종을 가리지 않고 어디서나 통한다. 따라서 이번 빈예서 바이러스는 한 천재 소녀의 검색어 급상승 사건을 넘어 가장 한국적인 목소리가 어떻게 세계의 심장을 관통하는가에 대한 가장 극적인 사례로 기록될 것이다. 빈예서 신드롬은 이제 한 가수의 성공을 넘어 K트로트, 나아가 K뮤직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다. 화려한 퍼포먼스와 자본력 중심의 K-팝 시스템이 아니더라도 가장 본질적인 무기인 좋은 음악과 진짜 실력만 있다면 얼마든지 세계의 벽을 넘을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한 살아있는 사례다. 이제 질문은 다음을 향한다. 소속사는 언어 장벽을 낮추는 공식 콘텐츠를 꾸준히 공급하고 현지 플랫폼과의 합리적인 협업 모델을 구축해야 한다. 팬들은 확인되지 않은 정보 대신 공식 링크를 공유하며 건강한 팬덤 문화를 이끌어야 한다. 검색어 그래프는 언젠가 내려오겠지만 좋은 음악과 진실된 목소리는 영원히 남는다. 빈예서 바이러스는 이제 시작일 뿐이다. 낯선 피드와 타임라인 한가운데서 그녀의 목소리는 당당하게 자신의 존재를 증명했다. 그리고 세계는 고개를 끄덕였다. 이 목소리, 여기에 있어도 되네. 그 인정이 또 다른 전설의 문을 열고 있다.